와이번스 방망이가 확실히 작년보다 강해졌다. 최근 공격력이 주춤했다고 해도 현재까지 팀 타율 2할 8푼 7리로 1위. 그 뒤엔 물론 일본인 2세 타격 코치가 있지만 김경기 타격 코치의 공을 빼놓을 수 없다.
아버지 같은 분이죠. 우리 아버지 삼촌 같은 <laughs> 나이가 좀 아버지 같다 그러면 좀 그럴 것 같고.
선수들한테는 없으면 안 될 존재죠. 뭐.
대전에서 있었던 한화와의 경기 전 절친한 장정훈 한화 코치 옆에서 홈런 1위 김태균에게 견제성 농담을 던진다.
그래, 그 똑딱이로 가라 이제. 잘 생각했다.
경기 전 와이번스 모든 타자들이 거쳐가는 필수 코스. 김경기 코치다.
스윙을 눈치 지금 오늘 받고 들어가라, 받고. 빠르잖아 지금. 머리가 훅 달려 들어가잖아. 머리가요? 어. 얼마큼 들어가냐면 잡아봐. 지금 네 머리가 내 머리 정도에 있잖아. 어? 맞지? 쳐봐. 그래, 이제 들어가나.
매일 휘두르는 방망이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로도 흔들릴 수 있는 것이 타격 자세와 밸런스. 김경기 코치는 타자들의 거울이 되어 그것을 잡아준다. 이재원의 타격 자세를 바로 잡아준 날, 이재원은 깔끔한 2루타를 때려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데 이재원 선수가 아, 코치님 오늘 어드바이스 덕분에 뭐 오늘 안타 하나 쳤습니다 하는데 사실은 나 때문에 친 게 아니거든. 분명 본인이 쳤는데 그렇게 해주는 말 한마디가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너무 고맙고 그런 말 한마디에 진짜 힘든 거 하나도 모르겠고 보람도 느끼고 그래서 뭐 선수가 필요한 데라면 언제 어떤 때라도 뭐 달려갈 수 있죠. 모습 보세요. <laughs> 집 특이하죠, 집이. 보통 집 같진 않고 거실에 차실을 만들어 놓고.
아, 이게 다도하는 그 저건가요?
네, 차실. 우리 집 찻집입니다. 다도는 친구를 만나고 나서부터 이제 맛을 알기 시작을 해가지고 아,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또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형님한테 좀 죄송스러운 거죠. 이렇게 안 사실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는 건지.
집에다가 그 개인 연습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야구 연습장을 했지만 사실 운동을 해서 밤샌다는 거는 결코 쉽지가 않았을 텐데 그 당시는 운동을 하면서 밤샌 적이 허다하게 많았어요. 다행인 거는 그때 이제 키가 또 훌쩍 크기 시작했어요. 체격도 좀 좋아졌고 참 다행이었죠. 3학년 되면서부터 조금씩 이제 이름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까지도 수식어가 따로 붙었죠. 김진영 감독의 아들 김경기라는 수식어가 따라 붙었고 시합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데 아까 거기서 투수를 바꿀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상대 전적에서 네가 그래도 저 투수한 바꾸는 투수보단 이 투수가 조금 네 전적에 난 것 같아서 그냥 뒀다. 근데 그걸 못 치네 녀석아 라고 야단을 친 적이 있었고, 게임은 게임이고 끝나고 나서는 뭐 그냥 다시 부모 자식 간으로 돌아와서 할 수 있는 대화를 충분히 했었죠.
제가 장담하는데 이 헤드라인에 김경기 신인 시절 아버지한테 도움받는 이거 분명히 나갑니다. 여기서 나가고 아니 이거
뭐 이제 아버지는 은퇴를 하셨으니까.
언제 처음 만나셨어요?
나 미국 갔을 때 2006년도에 미국 갔다가 그때 만났죠, 미국 가서.
2006년에 코치직을 사임하시고 가셨던 이유가?
가정사였었어요, 사실은. 가정사였고 정리를 하려고 이제 법적으로 신청을 해놓고 저는 그 기간 동안 이제 가서 좀 야구를 더 배우자라고 해서 부모님도 또 미국에 계셨고 미국에 갔고, 아, 나 여자라면 정말 지긋지긋하다. 생각이 없다. 나는 정말 관심이 없다고 했는데 누님이 이제 소개시켜줬으니까 어쨌든 누나가 이제 계속 옆에서 지켜봐왔고 해서 누나가 소개시켜줘서 미국에서 만나서 미국에서 이제 데이트하고 하다가
전혀 몰랐죠. 어렸을 때요. 토요일, 일요일 날 심심한데 텔레비 끄면 이제 야구 시작하면 야구가 막 너무 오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화났어요. 이렇게 채널 돌리면서 왜 이게 다 야구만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왜 영화 같은 거 안 보여주지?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죠.
그냥 사람이 좋았던 거지. <laughs>
지난 5월 4일 태평양대회 김경기의 유니폼을 입고 경기장을 찾은 인천 팬들은 과거의 향수를 떠올렸다.
우리 뭐 인천하면 우리 김경기 코치님. 김경기 선수. 당연히 김경기 선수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당시에 그 김경기 선수는 찬스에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주자가 없을 때는 편하게 상대를 할 수 있었는데 주자가 있을 때 타석에 나오면 그 투수를 상대하는 요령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저 경우에는 상당히 어려웠어요. 까다롭고. 그래서 손목이 좋다 보니까 실투가 좀 이제 허용이 안 되고 장타랑 이어지는 그런 아주 까다로운 선수였어요.
2사주자 4번 타자 김경기 쳤습니다. 중견수 쪽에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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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네. 뛰어먹느냐 홈런입니다. 홈런 김경기. 1차전에서도 정민철에게 홈런을 뽑아냈던 김경기. 연장 10회 초 중견수 넘기는 중월 솔로 홈런 김경기입니다.
대전에서 우리가 그 준 플레이오프를 이기면서 좀 연장전까지 가면서 너무 극적으로 이겼었어요. 한국 시리즈 첫 창단, 뭐 인천팀 한국 시리즈 첫 진출 뭐 이런 게 너무 이렇게 컸기 때문에 좀 그 당시 말로는 이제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뜨렸죠. 우리 스스로 우승이라는 것보다는 아, 우리 이 정도면 정말 잘했어. 그때 만족했던 그런 분위기 아니었나 라는 참 아쉬움이 많이 남는 94년도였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보은구장에서 우승기를 들고 그라운드를 돌면서 팬들과 함께 연안부두를 부를 때 눈물을 흘리는 팬들을 봤어요. 정말 여지껏 풀지 못했던 숙제 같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거를 했구나라는 생각에 안타를 치고 홈런을 치고 뭐 이랬던 순간보다 우승하고 팬들하고 같이 연안부두를 부르면서 울고 있는 그 팬들을 봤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어요.